임진왜란의 거대한 포화 속 조선인들은 왜 바다 건너 온 왜군뿐만 아니라 지금껏 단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낯선 푸른 눈의 이방인들에게도 경악해야만 했을까요? 칠 년간의 처절했던 전쟁은 이 땅에 깊은 상흔을 남겼지만 동시에 우리가 몰랐던 역사의 또 다른 이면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동양과 서양이라는 전혀 다른 두 세계의 뜻밖이고도 운명적인 첫 마주침이었죠. 이 짧고도 강렬했던 만남은 한 개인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바꾸는 서막이었고, 나아가 굳게 닫혀있던 조선의 역사에 작은 파문을 일으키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을 넘어 미지의 존재와 마주했던 사람들의 생생한 경험과 그들의 복잡한 감정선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혼돈의 시대, 역사의 무대 위로 떠오른 이 낯선 이방인의 이야기는 과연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전쟁의 화마가 휩쓸고 간 조선의 어느 마을, 모든 것이 폐허로 변해버린 잿더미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한 백성이 숨을 죽인 채 상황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시야에 들어온 것은 잔혹한 약탈을 일삼는 왜군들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그들 사이에 무언가 확연히 이질적인 존재가 섞여 있었습니다. 왜군들의 갑옷과는 형태부터 다른 번쩍이는 서양식 철갑을 두르고 허리에는 날렵한 장검을 찬 거구의 사내였거든요. 햇빛에 반사된 그의 머리카락은 마른 집단 같은 색이었고 무엇보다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다처럼 시퍼런 그의 눈동자였습니다. 그는 왜군과 알 수 없는 언어로 몇 마디를 나누더니 조선에서는 본 적 없는 기묘한 형태의 총을 들어 익숙하게 어깨에 견착했습니다. 그 모습은 당시 조선인들에게 공포를 넘어선 이해할 수 없는 미지의 존재에 대한 원초적인 충격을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비단 한 곳에서만 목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던 성곽 아래 조선의 병사들은 활시위를 당기다 말고 순간적으로 동작을 멈추곤 했습니다. 왜군의 선봉에 선 이방인 용병의 모습 때문이었죠. 그의 손에 들린 화승총은 조선이나 일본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굉음과 함께 짙은 연기를 내뿜었고 그 위력은 견고한 방패마저 단숨에 꿰뚫어 버릴 정도였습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조선의 관료들은 전투 후 보고를 통해 남만인이라 불리는, 즉 동남아시아나 그 너머에서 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방인들이 왜군에 섞여 있다는 사실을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보고서의 몇 줄짜리 건조한 문장만으로는 그들이 느꼈을 생경함과 당혹감을 모두 담아낼 수는 없었을 겁니다. 푸른 눈과 기이한 복장을 한 이들은 그저 이상한 왜군으로 치부되기도 했고 때로는 전장의 혼란 속에서 헛것을 본 것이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임진왜란 시기, 조선과 서양의 첫 만남은 공식적인 외교나 교류가 아닌 전쟁이라는 가장 비극적인 형태 속에서 단편적으로 이루어졌던 것이죠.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인 십칠 세기 초, 동아시아의 바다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유럽 대륙에서는 대항해 시대의 깃발이 올랐고, 특히 작지만 강한 나라 네덜란드는 막강한 해상력을 바탕으로 동방무역의 패권을 장악하기 시작했거든요. 거대한 돛을 여러 개 단 네덜란드의 상선들은 거친 파도를 가르며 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 인도를 거쳐 마침내 동아시아의 바다에 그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최종 목적지 중 하나는 바로 일본의 나가사키 항구에 만들어진 인공섬, 데지마였습니다. 좁고 폐쇄된 공간이었지만 데지마는 당시 서양이 동아시아를 엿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창구 역할을 했죠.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의 깃발 아래 수많은 상인과 선원, 기술자들이 이곳을 드나들며 새로운 부와 기회를 꿈꿨습니다. 유럽의 서재에서는 동아시아에 대한 지식이 폭발적으로 축적되기 시작했습니다. 선원들이 가져온 단편적인 정보와 항해 일지를 바탕으로 이전보다 훨씬 정교하고 상세한 지도들이 제작되었습니다. 그 지도 위에는 중국과 일본의 해안선이 비교적 정확하게 그려졌고 그 사이에 자리한 한반도, 즉 코리아라는 이름도 점차 명확한 형태로 자리 잡게 되었죠. 조선은 여전히 미지의 땅, 신비의 왕국으로 남아 있었지만 적어도 지리적으로는 더 이상 가닿을 수 없는 곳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나가사키 데지마의 상관에서는 네덜란드 상인들이 일본 막부의 관리들과 교역하며 진귀한 서양 물품과 동양의 특산물을 교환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조선의 인삼이나 도자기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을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해안에서 불과 며칠 거리에 이렇게 강력하고 체계적인 서양의 세력이 상주하게 된 것은 이후의 역사를 뒤바꿀 또 다른 우연과 필연을 잉태하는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천육백이십칠 년의 어느 여름날, 네덜란드 동인도회사 소속의 무역선 아우베르케르크호는 일본 나가사키를 향해 순조롭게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잔잔하던 바다는 순식간에 검은 파도를 집어삼킬 듯한 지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동아시아의 여름 바다를 뒤흔드는 강력한 태풍이 배를 덮친 것이죠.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사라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거대한 돛은 갈갈이 찢겨 나갔고 육중한 돛대는 비명을 지르며 부러져 나갔습니다. 선원들은 필사적으로 배를 살리려 애썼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거대한 자연의 분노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배는 결국 항로를 완전히 이탈하여 이름 모를 섬의 해안가로 떠밀려 암초에 부딪히면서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 끔찍한 조난 사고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단 세 명뿐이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얀 얀스 벨테브레였죠. 다음 날 아침, 폭풍우가 지나간 제주도의 해안은 참혹한 배의 파편들로 가득했습니다. 벨테브레와 그의 동료 두 명은 차가운 바닷물에 흠뻑 젖은 채 간신히 해변으로 기어 올라와 지친 몸을 뉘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낯선 식물과 기이한 형태의 검은 바위들 뿐 이곳이 어디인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죠. 그들이 잠시 정신을 차렸을 때 주변을 둘러싼 것은 호기심과 경계심이 가득한 눈으로 그들을 쳐다보는 수십 명의 조선 사람들이었습니다. 머리에는 갓을 쓰고 몸에는 흰 옷을 입은 그들의 눈에는 너무나도 이질적인 모습의 사람들이었죠. 조선 관원들은 난생 처음 보는 서양인들의 모습에 당황했지만 이내 그들을 왜구의 일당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하며 창과 몽둥이를 겨누었습니다. 벨테브레는 필사적으로 손짓 발짓을 섞어 자신들이 조난당한 상인임을 설명하려 했지만 언어라는 거대한 장벽은 그 어떤 소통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밧줄에 몸이 묶인 채 낯선 땅의 관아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관아에 도착한 벨테브레 일행에게 주어진 것은 딱딱한 나무 바닥과 정체를 알 수 없는 음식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조선 관료들 앞에서 몇 번이고 신문을 받았지만 서로의 말을 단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 없었기에 그 시간은 그저 답답하고 절망적인 순간의 연속일 뿐이었죠. 그들의 운명은 이제 온전히 조선 조정의 결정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미한 희망조차 품을 수 없는 막막한 현실 속에서 벨테브레는 앞으로 자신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가늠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낯선 환경과 음식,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떻게든 적응하며 살아남는 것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훗날 박연이라는 이름으로 조선의 역사에 기록될 한 이방인의 기나긴 표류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제주도에 표착한 이방인들에 대한 보고는 한양의 조정에까지 전달되었습니다. 수많은 논의 끝에 조정은 그들을 죽이거나 내쫓는 대신 수도인 한양으로 압송하여 그들이 가진 기술을 활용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는 벨테브레 일행에게는 사형 선고를 면한 다행스러운 일이었지만 동시에 고향으로 돌아갈 길은 완전히 막혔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죠. 한양으로 끌려온 벨테브레는 조선의 군사기술을 담당하던 훈련도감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서양식 화포의 제작 기술과 조작법을 조선 병사들에게 가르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경계하던 병사들도 그의 뛰어난 기술과 지식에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언어를 서툴게나마 배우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그에게 박연이라는 새로운 조선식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얀 얀스 벨테브레라는 이름은 그렇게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박연은 점차 조선 사회에 동화되어 갔습니다. 그는 조선인 여인과 혼인하여 가정을 꾸렸고 아이들도 낳았습니다. 더 이상 어색하기만 하던 조선의 의복과 음식이 그의 일상이 되었고 동료들과 어울려 막걸리를 마시며 시름을 달래는 법도 배우게 되었죠. 훈련도감의 훈련장에서는 박연이 새로 만든 화포가 시험 발사되는 날이었습니다. 그가 직접 설계하고 주조 과정을 감독한 대포는 기존의 화포보다 훨씬 더 먼 거리를 정확하게 타격하며 엄청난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조선의 장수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고 박연은 단순한 이방인 기술자를 넘어 조선의 국방에 기여하는 중요한 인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식과 기술이 새로운 조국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에 보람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지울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모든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의 잠든 모습을 볼 때면 문득 네덜란드에 두고 온 부모님과 형제들의 얼굴이 떠올라 가슴이 아려왔죠. 특히 달이 유난히 밝은 밤이면 그는 홀로 마루에 앉아 서쪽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향수에 잠기곤 했습니다. 고향의 풍차와 튤립밭, 북해의 차가운 바람 냄새가 아련한 기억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조선에서의 삶은 안정되었고 새로운 가족은 소중했지만 돌아갈 수 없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그의 영혼에 깊이 새겨진 지워지지 않는 문신과도 같았습니다. 조선인 박연으로서의 책임감과 네덜란드인 얀 얀스 벨테브레로서의 정체성 사이에서 그는 평생을 내적인 갈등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조선인 박연으로서의 삶에 완전히 녹아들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순간, 그의 잊혀진 과거가 거친 파도와 함께 다시 한번 조선의 해안으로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거대한 역사의 파도에 휩쓸려 새로운 운명을 살게 된 박연의 삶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을까요? 조선인 박연으로서의 삶에 완전히 녹아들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순간, 그의 잊혀진 과거가 거친 파도와 함께 다시 한번 조선의 해안으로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스물여섯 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만큼 긴 세월이 흐른 천육백오십삼 년의 여름이었습니다. 박연, 아니 얀 얀스 벨테브레가 그랬던 것처럼 또 한 척의 네덜란드 동인도회사 소속 무역선이 검은 폭풍우에 휩쓸려 항로를 잃고 헤매고 있었죠. 그 배의 이름은 데 스페르베르호, 즉 새매라는 뜻을 가진 배였습니다. 거대한 파도는 배를 장난감처럼 집어삼켰고 선원들의 필사적인 저항에도 불구하고 결국 배는 제주도의 거친 해안가에 부딪혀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칠흑 같은 밤, 절망적인 비명과 함께 모든 것이 바닷속으로 사라지는 듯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핸드릭 하멜을 포함한 서른여섯 명의 선원들은 낯선 땅의 해변에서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것은 벨테브레가 보았던 것과 똑같은 풍경이었습니다. 기이한 검은 바위와 생전 처음 보는 식물들, 그리고 경계심 가득한 눈빛으로 그들을 둘러싼 흰옷의 조선 사람들이었죠. 역사는 마치 지독한 농담처럼 똑같은 장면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하멜 일행 역시 왜구로 오인받아 밧줄에 묶였고 영문도 모른 채 제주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그들이 마주한 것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와 이해할 수 없는 문화, 그리고 자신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끔찍한 공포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손짓발짓으로 자신들이 조난당한 상인임을 애타게 설명했지만 소통의 벽은 너무나 높고 단단했습니다. 제주 목사는 또다시 나타난 이 푸른 눈의 이방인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결국 이들에 대한 보고는 급히 한양으로 올라갔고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스물여섯 해 전에 있었던 일이 다시 한번 벌어진 겁니다. 바로 훈련도감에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며 살아가고 있던 박연이었습니다. 어명은 신속하게 내려졌습니다. 훈련도감의 박연을 즉시 제주로 보내 이들의 정체를 파악하고 신문하라는 것이었죠. 이 명령이 박연에게 전달되었을 때 그의 심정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박연은 한양을 떠나 제주로 향하는 내내 복잡한 상념에 잠겼습니다. 그는 이제 완벽한 조선인이었습니다. 조선인 아내와 토끼 같은 자식들이 있었고 동료들과는 격의 없이 지냈으며 임금에 대한 충성심 또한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신의 과거와 정면으로 마주해야만 하는 상황이 닥친 겁니다. 배를 타고 제주로 향하는 길, 바다의 짠 내음은 그의 잊혀진 기억들을 하나둘씩 수면 위로 끄집어냈습니다. 네덜란드의 차가운 북해 바람, 튤립이 만발했던 고향의 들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았던 가족들의 얼굴이 아련하게 떠올랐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는 과연 그들을 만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가늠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박연은 하멜 일행이 갇혀있는 제주 관아에 도착했습니다. 관아의 뜰에는 낯선 이국 땅에서 절망에 빠진 채 웅크리고 있는 서른여섯 명의 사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치고 굶주렸으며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눈빛마저 흐릿했죠. 박연은 조선 관복을 입은 채 그들 앞에 천천히 다가섰습니다. 바로 그 순간 박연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 조금은 서툴고 어색했지만 분명한 네덜란드어였습니다.
당신들은 어디서 온 누구입니까? 이 한마디가 관아의 공기를 가르는 순간 하멜 일행은 마치 천둥에 맞은 듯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경악과 불신, 그리고 이내 희미한 희망의 빛이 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머나먼 동쪽의 낯선 땅에서, 그것도 조선 관복을 입은 사람의 입에서 자신들의 모국어가 흘러나오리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거죠. 하멜은 벌떡 일어나 박연에게 다가가 자신들이 네덜란드에서 온 상인이며 끔찍한 폭풍우를 만나 이곳까지 떠내려왔다고 절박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를 지켜보던 조선 관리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수군거렸지만 박연과 하멜 일행에게는 주변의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들은 같은 언어를 쓰는 단 두 부류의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박연은 이십육 년 만에 자신의 모국어로 대화하며 가슴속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울컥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박연은 하멜 일행의 통역관이자 유일한 보호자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정의 하멜 일행이 적이 아니며 조난당한 불쌍한 상인들임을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그의 중재 덕분에 하멜 일행은 죽음을 면하고 한양으로 압송되어 박연처럼 훈련도감에 배속되는 운명을 맞게 되었죠. 박연은 그들에게 조선의 생활 방식과 언어를 가르쳐주며 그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왔습니다. 하멜 일행에게 박연은 단순한 통역관을 넘어 이 절망적인 땅에서 만난 유일한 희망이자 구원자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틈만 나면 박연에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소식을 묻고 그곳에 두고 온 가족들의 안부를 걱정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죠. 이러한 만남은 박연의 내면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는 하멜 일행과 대화할수록 잊고 있던 네덜란드인 얀, 얀스 벨테브레로서의 정체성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는 홀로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하멜 일행과 함께 탈출하여 그토록 그리워하던 고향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자신을 받아주고 새로운 삶을 선물한 이 땅, 조선에 남아 가족들과 동료들의 곁을 지킬 것인가? 달빛이 창호지를 은은하게 비추는 밤, 박연은 잠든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을 가만히 내려다보았습니다. 저들을 두고 어찌 떠날 수 있단 말인가? 그의 가슴 속에서는 네덜란드의 찬바람과 조선의 따스한 온돌이 격렬하게 맞부딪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박연은 하멜을 조용히 불러내 자신의 결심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조선에 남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곳에는 이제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이 있고 자신을 믿고 따라주는 동료들이 있으며 지난 이십육 년간 쌓아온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녹아 있다는 것이었죠. 고향은 그립지만 이제 와서 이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날 수는 없다고 그는 담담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하멜은 그의 결정에 실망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의 고뇌를 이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낯선 땅에 뿌리내린 한 이방인의 깊은 슬픔과 책임감을 어렴풋이나마 짐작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박연의 선택은 단순히 개인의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역사의 파도에 휩쓸린 한 인간이 자신의 의지로 운명을 개척하고 두 개의 세계 사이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박연은 조선인으로 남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는 조선이라는 새로운 조국에 대한 충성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지켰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그가 남긴 파문은 계속 이어졌죠. 박연의 도움을 받았던 하멜 일행은 이후에도 십삼 년간 조선에 억류되어 있다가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했고 고국으로 돌아가 하멜 표류기를 저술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조선이라는 나라는 서양 세계의 최초로 상세히 알려지게 되었거든요. 박연이라는 한 개인의 우연한 표류와 운명적인 선택이 결국 굳게 닫혀있던 두 세계를 잇는 예상치 못한 다리가 된 셈입니다. 그의 삶은 단순한 표류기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고 충돌하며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는 역사의 거대한 서막을 알리는 증거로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얀 얀스 벨테브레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박연의 고독하고도 위대했던 발자취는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도 한 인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박연이었다면 이십육 년 만에 찾아온 귀향의 기회 앞에서 어떤 선택을 내렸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